안녕하십니까. 생각보다 운운 생훈입니다. 아, 오늘은 바다를 벗삼아 걸을 수 있는 블루로드와 임금님도 반했다는 대게로 유명한 영덕에 왔습니다. 생훈이와 함께 일출 한번 보러 가시죠. 어, 해맞이 공원에서 일출 못 보고 이제 등, 등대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쁜 이렇게 데크길 올라가시면 바로 등대 나오거든요. 이건 뭐지? 아, 여기가 블루로드 길이구나. 여기가 블루로드 A 코스 빛과 그림자인가? 예, 거기 코스일 거예요. 블루로드는 부산에서 강원도 고성에 이르는 무려 칠백칠십 킬로미터의 해파랑길의 일부예요. 저기 대계공원에서 어, 저 고래불 해수욕장 구간을 영덕 블루로드 구간이라고 합니다. 아, 동해바다를 배경으로 자리하고 있는 포토존이 진짜 멋스럽네요. 창포마을 등대로 올라가는 길은 지금 왼쪽으로 보이는 데크길과 오른쪽으로 보이는 여기 언덕길? 네, 언덕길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저는 언덕길로 해서 우선 올라가 볼게요. 조금만 올라오다 보니까 앞에 여기 대게 조형물들이 있네요. 아, 일자로 예쁘게 가로수처럼 네, 조형물이 있습니다. 어, 낮에는 이렇게 해가 해맞이 공원을 밝혀주고, 저녁에는 여기 일루미네이션이 해맞이 공원을 밝혀줄 것 같네요.
해맞이 공원에서 올라와서 이제 창포말 등대 가고 있습니다. 어, 이곳 해맞이 공원은 대, 그 영덕에서 대표적인 지질공원인데, 요 밑에 그 뭐야, 전망대에서 탁 트인 동해안을 보면서 일출을 바라보는 것도 너무 이쁘네요. 여기 앞에 핑크핑크한 조형물 여기가 창포말 등대 포토존입니다. 아, 창포말 등대에서 보는 동해바다도 정말 너무 이쁩니다. 등대 옆에 오뎅집이 있는데 대게탕에 빠진 오뎅 열었는가 모르겠네요. 열었으면 제가 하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오뎅 있나요?
예. 한 개 잡수면 잡수세요.
네, 음, 오뎅 국물에 대게가 몇 마리 들어있네요.
아, 몇 마리 아니고 그거는 보기만 그러는 거고 제가 육수를 내가서 짜놔요.
예. 아, 해맞이 공원에서 일출 보고, 아니죠, 뭐 일출 못 봤죠. <laughs> 보고 그 바로 위에 영덕 풍, 풍력발전소 왔습니다. 물고기 옆으로 해가 떴습니다. 풍력발전소 이곳도 일출 명소로 상당히 유명한 곳입니다. 시원스러운 주변 전경과 어우러진 풍경이 정말 멋집니다. 아, 진짜 너무 멋집니다. 여기 풍력발전소 내에 별파랑 공원에 왔습니다. 요 앞에 보면 미니 동물원 같은 게 있네요. 여기 보면 여기 닭도 있고 토끼도 있고 이렇게 같이 모여 있습니다. 삼삼오오 모여서 잘 놀고 있네요. 아이고, 맞네. 아이고, 저기 닭도 참 이쁘네. 저 무슨 닭이지? 깃털 저 많은 거 저 무슨 닭이죠? 어, 저거 되게 이쁘네. 어, 이건 뭔가요? 다람쥐 길인 것 같은데 청설모 그건가? 나 보자, 어딨노?
여기가 집인 것 같네요. 아, 보이진 않습니다. 어디 갔나 보네요. 어, 그리고 이 옆에 보면 놀이터도 크게 있습니다. 음. 여기 앞에 파란깨비 오두막집이 있는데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 딱 여기 파란깨비인가 보네요. 집 구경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좋네. 새 집이네요. 파란깨비 이야기. 아, 들어오니까 편백향이 물씬 납니다. 집이 약간 경사가 있어요. 음, 경사가 져 있고 의자 위에 서보라는데, 음, 로프도 있고 있네요. 추억의 매직아이 있습니다. 아, 편백향이 너무 좋네요. 예, 나와서 어? 미니 동물원이 여기 또 있네요. 여기는 무슨 동물이 있나? 여기도 닭, 여기 닭, 오, 이 닭도 이쁘다. 음, 닭도 있고, 여기, 여기는 토끼집인가 봐요. 토끼도 있고 이렇습니다. 음. 여기 동물원은 닭하고 토끼만 있는 것 같아요. 아, 여기 와서 지금 봤는데, 잠시 봤는데, 가족 단위로 오면 어린 친구들이 진짜 좋아할 것 같습니다. 이게 입장료도 없거든요. 아, 시설에 애를 많이 쓴 표가 납니다. 여기 축구장 뒤쪽에 여기 퇴역한 전투기, 항공기들 전시장 왔습니다. 와, 이곳 진짜 풍력발전소는 볼 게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눈이 설설 내리고 있습니다. 메타세콰이어 숲 가는 길인데 눈이 갑자기 막 내리고 있어요. 이렇게. 메타세콰이어 숲길 주차장에 왔습니다. 오, 주차장이 상당히 넓네요.
입구에서 들어오니 양쪽으로 나무들이 가지런히 이쁘게 심어져 있네요. 메타세콰이어 숲은 박원숙의 같이 삽시다 하고 나는 솔로 촬영지로 알려져 있고, 이곳은 사유지를 무료로 개방을 했다고 합니다. 숲 길이가 약 한 사백이십 미터로 양쪽으로 이십 미터가 넘는 나무가 하늘을 향해 뻗은 시원시원한 풍경이 걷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됩니다. 여기는 겨울보다는 가을에 오면 단풍이 져서 참 예쁠 것 같아요. 칠보산 휴게소 왔습니다. 이곳은 한식 뷔페로 되게 유명한 곳인데 생훈이가 가서 한번 먹어볼게요. 한식 뷔페 내부가 휴게소의 반 이상 예, 차지하는 것 같네요. 상당히 넓습니다. 어, 이 집은 음식 종류가 약 한 사십여 가지 정도 되고요. 그 중에 미주구리라는 영덕에서만 나는 회, 뭐 네이버 찾아보니까 뭐 물가자미라고 하는데 그게 있어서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어, 이거 칠 번 국도 타시는 분들 뭐 지나가실 때 한 번 정도는 들리셔서 먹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고래불 해수욕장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지금 고래불 해수욕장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해수욕장 이름처럼 고래 조형물이 해수욕장 입구에 우두커니 서 있네요. 고래가 뛰어노는 모습을 보고 고래불이라는 이름의 해수욕장으로 명명되었다고 합니다. 어, 여기에 예전에는 고래가 살았다는 얘기겠죠. 요 해수욕장 앞에 게이트볼장도 있는데, 음, 동해 바다를 보면서 게이트볼 치는 것도 네, 좋을 것 같네요. 모래사장도 길고 널찍한 게 여름에는 사람들이 많이 붐빌 것 같습니다. 아, 지금은 한적한 겨울 바다네요. 사람이 많이 없습니다.
여기 해수욕장과 이쁜 사진을 남길 수 있는 포토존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네요. 테트라포트에 이쁜 색감을 얹어서 더욱더 이쁜 고래불 해수욕장이 된 것 같아요. 물색이 아주 깨끗합니다. 전망대 앞에 있는데 저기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영덕 일 호 딸기 킴스베리 팜 왔습니다. 영덕에서 처음 딸기를 재배한 곳이라고 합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한켠에 어린 친구들이 놀 수 있는 미니 놀이터를 만들어 놨고, 그 옆으로 어른들이 좀 쉴 수 있도록 예, 쉼터를 만들어 놨습니다. 일 미터 높이의 베드를 설치하여 딸기를 재배함으로써 토양에서 올라올 수 있는 각종 전염병에 대한 예방을 높여 당도 높은 친환경 딸기를 재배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딸기 따는 방법이, 요걸 딸기를 잡으시고 위로 콕 하고 끊으시면 됩니다. 깔끔하게. 오! 자, 이렇게. 제가 오늘 수확한 딸기입니다. 찬바람이 불면 생각나는 음식, 임금님도 반했다는 대게로 유명한 강구항에 왔습니다. 어, 강구항 대교 앞에 여기 대게 조형물이 떡하니 자리 잡고 있네요. 강구시장 항구 쪽으로 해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시장 가는 길 옆으로 대게잡이 배들이 쭉 정박해 있습니다. 시장 입구 들어왔습니다. 요 강구시장 한 바퀴 돌고 그 바로 옆에 해파랑 공원으로 왔습니다. 전구로 된 터널을 지나니 갈매기로 이쁜 조형물을 만들어 놨네요. 방구 모양의 예쁜 조형물이네요. 이 앞으로 누가 봐도 영덕임을 알리는 대게 조형물이 이쁜 포즈로 서 있습니다.
삼사해상 산책로에 왔습니다. 어, 삼사해상 산책로는 블루로드 T코스인 쪼피파도의 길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 바로 옆으로 삼사해상공원이 있고 밑으로는 남호 해수욕장이 있어서 여행 코스에 넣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바람이 많이 불어서 그런지 파도가 많이 높네요. 파도 치는 바위 위로 갈매기들이 많이 앉아 있습니다. 산책로 내에는 매점이 있고 갈매기가 많아서 그런지 새우깡을 많이 판매하고 있네요. 간단하게 네, 한 바퀴 돌아봤는데요. 잠깐의 여유를 만끽할 수 있어서 네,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영덕 여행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여행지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